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2025년 1월 1일 개통됨으로 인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안성구리 고속도로 72km가 개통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있어서 남용인 IC, 자, 여기 남용인 나들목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남용인 나들목이 바로 원삼 IC가 되겠고요. 이 원삼 IC에서 318번 도로를 타고 SK 하이닉스 반도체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남용인 IC라고 하는 그 원삼 IC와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안성에 안성맞춤 나들목, 쉽게 말해서 안성맞춤 IC라고 하는 것을 두 군데를 비교 분석을 해보면은 일단 요 밑에에 안성맞춤 IC라고 나와 있죠. 여기 이 안성맞춤 IC는 안성시 보개면에 위치를 하고요. 보개면에 위치를 하고 그리고 2025년 1월 1일 날 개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안성도심 종합운동장, 관광 레저시설, 그리고 48만 평이 개발되는 동신산업단지가 있고 국도 38호선하고 연결되는 데가 바로 안성맞춤 IC가 되겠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고는 남용인 IC입니다. 남용인 IC는 원삼 SK 하이닉스 바로 옆에 있으면서 그 지역상 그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위치해 있는 그 남용인 IC, 원삼 IC라고도 하고요. 개통은 2025년 12월 예정이 되어 있고 주변에는 SK 하이닉스 클러스터와 그리고 원삼면에 관련된 여러 시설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 원삼 IC는 남용인 나들목이라고 같이 불리면서 지방도 318호선과 연결돼서 오늘 안성맞춤 IC와 남용인 IC의 비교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무한한 그 발전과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우리 경제에 다시 한번 대동맥을 일으키는 제2경부고속도로가 될 것임을 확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